자, 오늘 헤드셋 뭐 가성비 헤드셋이라 했나?
예, 예.
얼마야 가성비면?
18만 원.
얼마?
18만 원.
18만원?
예.
어떻게 해야 가성비가 18만원이 되지? 가성비라며 18만원? 안녕하세요, QM 바트입니다. 지난번에 STEALTH 600 2세대를 살펴봤죠. 전작보다 음향과 외관 모두 업그레이드 되었고 역시 콘솔과 함께 예약 품절까지 되었는데요. 인기 많았어요 진짜. 오늘 가져온 제품은 STEALTH 600보다 한 단계 높은 프리미엄 등급의 콘솔용 헤드셋 STEALTH 700 Gen 2입니다. 가격도 600은 10만원대 초반인데 반해 700은 10만원대 후반입니다. 과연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박스는 600과 비교해봐도 뭐 크게 달라진 점은 없어 보이는데 기존에는 위에서 여는 방식이었다면 옆에서 통으로 개봉되는 방식입니다. 뭐 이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쓴 것 같네요. 색상은 블랙 딱 한 가지고요. 600과 달리 약간 고급스러움으로 승부를 보는 것 같네요. 딱 만져보면 촉감부터 다릅니다. 그렇다고 600이 싼 느낌은 아니었는데 특히 700의 헤드밴드는 밖을 조금 더 고급스럽게 무광 처리를 했고요. 이어패드 600은 안과 밖 모두 패브릭으로 마감되어 있는데 반해 700은 귀에 닿지 않는 바깥 부분은 인조가죽으로 귀에 닿는 부분은 더 부드러운 패브릭 재질로 마감을 했고 메모리 폼 이어 쿠션을 내장했습니다. 근데 마감만 달라진 게 아니거든요. 한국에 안경 쓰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여기 퀘이사존에서도 직원 90%가 안경을 씁니다. 그래서 터틀비치가 강조하는 기능 중 하나가 바로 안경 친화적인 헤드셋이라는 건데요. 나름 600도 안경테가 지나갈 메모리 폼 부분을 더 부드럽게 처리했어요. 근데 이 700은 600과는 다릅니다. 이어패드를 그냥 간단하게 탈착하는 방식이거든요. 떼어내서 안쪽을 보시면 살짝 끈 같은 게 있습니다. 이걸 살짝 더 당겨서 버튼에 끼우면 이어패드에 안경테 지나가는 부분이 쑥 들어갑니다. 이 헤드셋이라면 오랜 시간 착용으로 인한 두통은 조금 덜하겠죠. 그리고 이 이어패드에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안쪽에 냉각 젤층이 있어서 열기 축적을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딱 처음에 착용을 해보면 확실히 조금 더 시원하고요. 메모리 폼 때문인지 몰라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오. 그리고 600과는 확실히 다르게 느껴지는 게 이어패드 안쪽 공간이 훨씬 더 넓어져서 귀를 전체적으로 덮어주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무게는 조금 더 무겁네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이 600은 플라스틱 경량화로 인해서 굉장히 가벼운데 반해 700은 헤드밴드 내부에 금속 지지대를 추가했습니다. 다른 헤드셋을 이렇게 휜다면 어우 겁나서 못하죠. 근데 이 제품은 전혀 걱정되지 않습니다. 드라이버 유닛도 50mm nano clear 스피커로 변경되어서 과감하게 직접 노출되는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그렇다면 소리 성향은 어떨까요? STEALTH 700 Gen 2의 소리 성향 측정 그래프입니다. 600과 비교해 본다면 소리 성향이 크게 다르지 않지만 저음역이 조금 더 강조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블루투스가 내장되어 있다는 건데요. 배터리 최대 20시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헤드셋 쓰고 밖에서 스마트폰으로 노래 듣는 것도 가능하고요. 일반적인 블루투스 헤드셋과 달리 USB로 받는 소리와 블루투스로 받는 소리가 동시에 재생이 됩니다. 전화벨이 바로 헤드셋으로 들리고요. 그냥 블루투스 버튼을 누르면 게임 소리와 통화 소리가 동시에 들립니다. 여보세요?
아, 뭐해?
아, 바빠. 야, 승급전 중이야. 끊어.
듀오 할래?
이런 씨, 아이언 새끼랑 같이 안 해.
아니, 잠깐, 잠깐.
끊어. 여러분 보셨죠? 이렇게 게임 중에서도 전화를 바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중요한 한타나 라인전 할 때도 전혀 문제없이 바로 게임을 하면서 전화를 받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마이크 성능은 이 정도입니다. 600과 동일한 지난번에 저희가 좀 깠던 전지향성 마이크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게다가 터틀비치 어플도 다운로드 할 수 있어서 스마트폰으로도 오디오 설정 조절도 할 수 있고 헤드셋 물리 휠과 버튼도 어떤 작동을 할지 직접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터틀비치에서 헤드셋을 출시하면서 내건 문구가 바로 가성비 보스입니다. 18만원이 가성비 보스라니, 이런 18만원. 아, 물론 비싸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콘솔용 제품이라 비교하면 터틀비치가 가성비가 좋긴 합니다. 특히 600 Gen 2 같은 경우는 확실히 가성비가 좋았죠. 잠깐, 지금 중고딩 나라에 플스5 올라오시는 거 가격 보셨어요? 80만원, 90만원? 야, 그거에 비하면 이건 상대적으로 완전 싸패자지. 게다가 이번 700 Gen2가 600 기능에 블루투스 연결 기능 추가, 메모리 폼, 메탈 프레임, 스마트폰 연결 기능 추가까지 일일이 따져본다면 6만원의 가격 상승은 그렇게 크게 비싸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아, 참고로 이번 리뷰는 주로 플레이스테이션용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플스용은 USB dongle 연결 방식으로 PC에도 꽂아서 사용할 수 있는 반면 엑스박스는 자체적으로 무선 연결을 지원하기 때문에 dongle이 동봉되어 있지 않습니다. 엑스박스 헤드셋 PC 연결까지 원하신다면 윈도우 10용 엑스박스 무선 컨트롤러 어댑터를 따로 구매하시면 된다는 점을 알려드릴게요. 확실히 메인스트림 헤드셋과 다른 고급스러운 느낌의 프리미엄 헤드셋 STEALTH 700 Gen 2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저는 QM 바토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애매한데? 발렌시아가 200만원짜리를 100만원에 팔면서 가성비라고 얘기하는 거? 아, 맞긴 맞는 것 같은데, 아, 18만원? 아, 헷갈리는데?